방첩사 안부수사실장입니다.
네, 12월 3일 한 11시경에 김대우 단장이 구민의 중령에게 임무 부여하는 걸 본 적 있죠?
저는 23시 10분 이후에 부대에 도착해서 수사단장하고 수사조정과장이 그 임무에 대해서 토의하는 때 제가 중간에 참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김대우 단장이 구민의 중령에게 14명 명단, 수첩에 있는 명단, 이른바 체포 명단 설명하는 걸 들으신 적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다음 날 이 오전 10시에 전화가 왔죠? 김대우 단장으로부터.
혹시 그 인원 그 증거 조작 그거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네, 네. 사령관 지시사항이다. 한번 설명해 보시겠어요?
네. 오전 중에 제 안보폰으로 수사단장이 전화가 와서 제가 이제 그 당시가 지금 두 달이 좀 지났기 때문에 정확한 워딩은 제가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 당시 말씀하셨던 뉘앙스가 그 사령관님 지시다.
네. 네. 네.
그 출동한 인원들 중에서 좀 똘똘한 인원들이 좀 자료 정리를 좀 해놔라.
네. 네.
뭐 우리한테 좀 유리한 쪽으로 자료 정리를 해놔라.
네.
그렇게 저한테 지시를 했고, 저는 그게 정당하지 않은 지시라고 판단을 해서 저하고 인접 실장들하고 토의해서 이거는 수행하면 안 되겠다고 해서 오후에 수사단장한테 이거는 수행할 수 없습니다라고 건의드렸고 미실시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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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구민의 수사과장하고 같이 그 수사단장의 그 지시사항이 그 증거 조작이다라고 보고 사령관 지시가 불법입니다 하고 거부한 적 있죠?
그날 오후에 수사단장에게 그거는 정당하지 않은 지시고 추후에 증거 조작, 은닉에 오해를 받을 수 있고 불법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 임무는 수행하지 않는 게 합당하다고 해서 건의를 했고 김대우 수사단장이 그 건의를 받아들여서 미시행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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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또 다음에 그 체포 명단을 작성한 것을 5일 날 그 파기한 적이 있죠. 다시. 그건 모르나요?
그거는 제가 아는 바 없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재학 대령은 그 직전에 인천 지역 방첩 대장이셨죠.
네.
네, 그 당시에 이 사령부 과장으로부터 오물풍선이 국지전으로 확대될 수 있다라는 그런 그 얘기를 들은 적 있습니까?
의원님 양해해 주시면 그 사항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11월 28일 날 야간에 북한의 오물풍선 도발 사항이 있었고 그 사항이 종료된 이후에 그 사령부 모 과장과 통한 사실이 있었고 그 북한 오물풍선 도발의 그 사안의 심각성과 이중성을 서로 얘기하면서 그로 인해서 일어날 수 있는 뭐 군사적인 우려 사항을 여러 가지 얘기하던 중에 그 한 가지가 언급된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국지전이라는 얘기를 했습니까? 국지전으로 확대될 수 있다.
제가 그 진술조서에 있다면 뭐 언급했겠지만 그 당시에는 여러 가지 사항을 저희들끼리 얘기하면서 그중에 한 가지 사항으로 얘기했었을 뿐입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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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이제 계엄 선포를 위한 분위기 조성을 하고자 국지전 유도하는 계획이 있다를 뒷받침해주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첩사 수사단이 원래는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우리 이재학 대령은 알고 있죠? 24년 6월 달에 방첩사와 국가수사본부가 안보범죄수사 업무협약서 체결한 것. 네.
당시에는 제가 예하부대장이었고 그 부대의 그 활동 사항으로 그냥 인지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계엄 준비를 차곡차곡 하고 있었다. 그리고 계엄의 핑계를 만들기 위해서 오물풍선 국지전 확대 얘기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거는 제가 뭐 답변드릴 사항이 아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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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